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시나요? 풍요롭고 여유로운 한가위 보내시길 바라며 올해 불장이 남아 보고 계시는 분 모두 지갑도 풍요로워졌으면 좋겠습니다. 비트코인 골드에 물리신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이번 빗골 분석은 업빗과 바이낸스 두 개의 차트를 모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네 가지 선을 핵심 선으로 좀 구분을 해두고 중간에 보조선 두 개 정도, 여기와 여기가 조금 의미 있을 것 같아요. 올라가는 도중에 여기서도 저항이 나올 것 같고 이곳에서도 저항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 안에서는 우선은 사용하지 않도록 할게요. 영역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역에서 여기가 잡기 되게 애매한 것 같은데, 만약에 이 보조선을 긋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적용을 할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찍고 여기 꼬리 끝, 이 꼬리 끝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여기서 이렇게 사용하고 여기 윗꼬리까지 해서 이렇게 꼬리로 잡는 방법을 사용하도록 하고요. 이 안에서는 여기를 기준으로 했고 얘의 종가 여기까지 만약 한다라고 하면 몇 프로나 될지 일 퍼센트 정도 되네요. 여기가 도지 비스무리한 게 많이 나와서 도지로 보진 않아요. 이 캔들을 도지로 보진 않지만 여기 정도 이렇게 사용을 하면 여기도 왠지 맞을 것 같아요. 이 정도는 좀 쓰고 싶네요. 그래서 보조로 사용하라 하고 여기는 핵심으로, 여기도 어떻게 보면은 단기적인 거죠. 단기선도 만들어주고, 저는 한 번에 내려가면서 하고 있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보조선은 우선 넣지 말고 핵심만 먼저 그린 다음에 그 다음에 핵심을 그리고 나서 보조를 좀 찾아보는 거를 추천드려요. 예를 들어서 핵심과 핵심과의 거리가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중앙에서 걸릴 수밖에 없거든요. 퍼센트 자체가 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보조 지점을 찾는 게 좋습니다. 저는 이제 조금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냥 이어서 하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를 추천드려요. 여기도 보조이기 때문에 육 퍼센트 정도 그냥 두겠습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해서 이 종가, 이 종가를 하더라도 그리고 이 캔들의 도지를 쓰더라도 똑같이 사용할 수 있어서 이 여기를 기준으로 잡으셔도 되고 여기를 기준으로 잡으셔도 되는 건 똑같을 것 같아요. 여기는 어떻게 보면 오 퍼센트에다가 여기 종가까지 해서 이 도지보다 이게 좀 더 아래죠? 영역을 좀 많이 쓰기 위해서 이렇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핵심, 빨간 선은 핵심 선이죠. 여기서도 여길 기준으로 잡고 퍼센트가 작죠? 모양을 딱 봐도 여기는 좀 만약에 여기까지 내리면 몇 프로일지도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면 팔 퍼센트. 그러면 전 여 위로는 이 꼬리까지 사용을 하고 아래로는 저는 여기까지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팔 퍼센트 정도 되네요. 여기서는 지금 이 꼬리를 사용함으로써 여기 꼬리들까지도 같이 잡을 수가 있는, 이렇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기 쪽이죠. 여기는 여기 있는 종가들. 이 종가에서 결국에 여기 종가랑 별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밑으로 내려서 여기 맞나요? 여기 종가 이렇게 해서 사용하도록 할게요. 여기는 핵심. 이제 많이 보셔가지고 제가 그렇게 많은 설명을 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좀 드는데, 그래도 한 열 개? 이 똑같은 지저추로 한 열 개에서 이십 개 정도까지는 반복적으로 좀 설명을 자세히 드리고, 그 이후에서부터는 빨리빨리 분석만 하고 넘어가는 방법으로 동영상 시간을 좀 줄이도록 할게요. 동영상이 또 길면은 잘 안 보려는, 잘 안 보려고 하거나 지루한 감이 있기 때문에 이 꼬리 종가에서는 저항이 제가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이런데도 이 구역을 넘어서면은 저항 자리로 가지고 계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되게 퍼센트가 작은데 그 정도로 사용만 하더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삼 퍼센트? 퍼센트를 좀 키워주면은 그래도 이제 날봉 핵심 지저기 때문에 키워주자면 뭐 이 정도까지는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비트코인 골드 업비트 차트 분석은 완성됐습니다. 자, 근데 여기를 한번 그냥 설명을 한번 드리자면 이렇게 뚫고 올라온 걸 보고 이 구역에서 매수를 받을 거예요. 이렇게 하락이 세게 꽂혔을 때 이 구역에서 매수를 받았을 텐데 결과적으로 종가가 내려왔죠, 이날. 결국에는 이곳에서 받은 사람들은 손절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일 거예요. 하지만 그 손절, 여기까지밖에 안 내려가서 뭔가 나 손절이 잘못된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실 필요는 없으실 거예요. 이게 여기까지 내려갈지 올라올지는 확신할 수 없거든요. 확신할 수 없기 때문에 안전하게 트레이딩을 하는 방법은 다시 한번 이렇게 양봉으로 뚫고 올라오면 손절을 하셨더라도 다시 리테 때 매수를 받으시면 충분히 이 위로 가는 거를 먹으실 수 있고 여기서 손절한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보상받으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와 준다라고 하면은 이득이죠. 와주면 이득인 거고, 여기 안에서도 단기 보조를 좀 그어 본다라고 하면은 이런 자리가 될 수 있겠죠. 이런 자리 부근에서 단기 보조를 또 만들 수가 있을 거고, 이런 자리 오면은 뭐 일 차적으로 한번 매수를 받아보고 여기서 이제 다시 매수 받는 그런 식으로 또 하셔도 됩니다. 지금은 어떻게 보면 매수 자리는 아니에요. 당장 이렇게 봤었을 때는 매수 자리는 아니지만 한번 이 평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직 뭔가 이십이 평도 내려오는 상황이고 밑으로는 구름대가 지켜주고 있고 육십이 평도 이제 올라와 가지고 골든 크로스가 나면서, 골든 크로스라고 하면은 이제 이 보라색 이평이랑 녹색, 녹색이 육십이 평이거든요.
이 녹색 이평이 올라오면서 정배열이 날 거고, 근데 다시 이십이 평, 이 빨간색 선인 이십이 평이랑 데드 크로스가 나게 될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이 횡보하는 이유가 이 이십이 평을 좀 되돌리려고 하는 게 아닌가. 여기서 좀 횡보를 하면은 급격하게 꺾이지 않고, 예를 들어서 만약 이게 하락을 하게 되면은 심하게 하락이 나오면 이 이십이 평이 이렇게 빨리 꺾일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횡보를 한다면 얘는 완만하게 꺾, 완만하게 꺾일 가능성이 되게 큽니다. 그래서 얘가 이렇게 올라올 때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쳐줄 수 있는, 올라가 줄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미리 저점을 선점할 수도 있는 거긴 하지만 위험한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좀 손실 리스크가 클 수 있기 때문에 다음번 지지를 받는다면 단기적으로 지금 이런 종가 자리에서 반등이 나온 건데, 만약에 이 옛날 기준으로 좀 잡는다라고 하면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더 여기보다는 단단할 수 있거든요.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퍼센트가 생각보다 커요. 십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지금은 차라리 받는 것보다 위로 올라가서 밑에 때 받는 게 훨씬 더 안전합니다. 이거는 가격표까지만 정리를 하고 바이낸스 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조금 조정을 안 했던 부분을 조금 조정을 하고 바이낸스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기 날봉 보조 지점 윗부분을 제가 좀 안 한 것 같아서 여기 종가까지 이렇게 사용을 해서 놓기로 하고, 그러면 까지 가고, 추가적으로 설명드리고 싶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 구역을 살짝 뚫었던 이 부분에서 결국에 이제 현재까지 왔잖아요. 이렇게 과거에는 여기가 없었을 수 있지만 지금 와서 작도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이 기준을 조금 더 올려주시면 됩니다. 조금 더 올려줘가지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뭔가 새로운 부분들이 더 차트적으로 그림을 그리면서 갈 건데, 여기서 이제 조금 뭐 꼬리 같은 게 좀 더 내려왔다 종가로, 뭐 그러면은 이제 작도를 여기서 보면은 조금씩 내리는, 이렇게 조금씩 수정해 가면서 고쳐 주시면 돼요. 미세하게. 하지만 핵심선이 바뀌진 않을 건데 이런 그 영역의 미세한 차이 정도는 조금씩 수정해 나가면서 계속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바이낸스로 넘어가 볼게요. 이건 바이낸스 차트인데, 어, 바이낸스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이 비트코인 골드는 한번 추가적으로 더 해보는 상황이에요. 여기는 딱 봐도 저는 단기로 좀 쓰일 것 같고, 여기서 나온 자리는 단기로 좀 쓰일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이 자리가 핵심인데 하나만 미리 더 만들어 놓을게요. 여기는 좀 보조로 쓰일 것 같거든요. 도중 사이에서. 그리고 핵심, 그리고 여기도 핵심. 중간에 보조는 없습니다. 이 안에서는 여기를 단기로 좀 잡을 수는 있는데, 이제 올라가다 이제 여기서 못 산 사람들이 이 구역에서 한번 잡을 수는 있겠죠. 이런 자리 이렇게 보조로 또 잡을 수는 있을 겁니다. 왜냐면 여기 퍼센트가 클 거예요. 이십 퍼센트, 그리고 여기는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에 도달하기 때문에 우선 이 정도로 사용을 하도록 하고 영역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 꼬리, 종가랑 여기 있는 꼬리까지 사용을 해서 적당한 퍼센트를 가져왔어요. 팔 퍼센트. 여기서는 핵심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까지 잡으면 되는데, 여기서 저는 아마 퍼센트가 별로 차이가 안 날 것 같아서 여기가 칠 퍼센트, 육, 칠 퍼센트 사이잖아요. 그럼 여기 꼬리까지, 여기까지 가면은 종가까지 가게 되면 퍼센트가 클 거기 때문에 이렇게 가면 너무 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가까지는 사용하지 않고 여기 꼬리까지 사용을 하거나, 이건 이제 사람마다 다를 거예요. 여기까지 사용을 하던지 아니면 여기까지만 사용을 하던지, 그건 이제 정말 사람마다 다를 겁니다. 제가 언젠가 다시 똑같은 걸 분석을 하더라도 여기다가 다시 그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역을 좀 난 짧게 좀 타이트하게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기 정도 잡으시면 되고, 아니면 나는 좀 러프하게 잡겠다 하면은 여기에 잡으셔도 됩니다. 우선 저는 여기다가 좀 잡아보도록 할게요. 러프하게 잡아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퍼센트가 좀 커가지고 여기도 한번 이렇게 잡아보고, 여기서 종가 하면은 이 꼬리들도 다 잡히죠. 그리고 여기는 이 종가를 사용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 꼬리 몇 퍼센트인지 한번 다시 또 한번 보고 팔 퍼센트 정도 되네요. 여기 꼬리까지 사용을 하면은 그냥 뭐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는 별로 할 게 없어서 그냥 이렇게 잡아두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잡았어요. 여기도 어떻게 미세하게 잡으면 여기까지 또 잡으면 되는데 여기까지 오는 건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서 보조를 잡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종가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잡아서 퍼센트가 좀 크지 않게 어, 이 정도로 보조를 잡도록 할게요. 여기서도 퍼센트가 크지 않게, 아까 기준이 여기였죠? 여기였고, 여기는 조밀조밀하게 많기 때문에 종가 사용해서 여기 꽃 종가 사용하면은 퍼센트가 오 퍼센트 정도 어, 이렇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좀 되죠? 이렇게 바이낸스 쪽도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도 단기를 좀 잡을 수는 있겠네요. 내려올 때의 종가고 반등에 대한 종가가 여기랑 여기가 있기 때문에 이 구역, 이 구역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바이낸스 가격표까지 완성이 됐고요. 한 번 더 또 새로 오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날봉 핵심 지저에서 매수를 받고 날봉 핵심 지저 영역에서 매수를 받고 다음 날봉 핵심 지저에서 매도를 하는 게 지저추 매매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날봉 보조 지저가 있는 이유는 중간에 매도를 하려고 하거나 단타가 되는 거죠. 중간에 꼭 매수를 받아야 되는 상황일 때 사용하게 됩니다.
항상 날봉 종가 기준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날봉 보조 지저에서 만약 매수를 받는다라고 하면 날봉을 기다리는 것보다는 네 시간 봉 안에서 깨지면 매도를 하는 게 좋습니다. 아마 네 시간 봉으로 좀 다시 열어서 보시면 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종가를 조금 미세하게 조정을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말 그대로 날봉 보조 지저는 제가 과거에 있었던 캔들 종가를 기준으로 했잖아요. 우선은 이렇게 만든 다음에 네 시간 봉으로 들어와서 확실하게 사용하는 방법은 최근에 결국에 지금 여기가 없었을 때겠죠. 왜냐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가 이 구역, 이 구역이 없다라고 하거나 아니면 여기까지 이미 올라갔었을 때, 여기까지 올라갔었을 때 매수를 받기 위한 자리를 찾을 때 사용을 한다라고 봤으면 이 구간은 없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구간은. 그러면 이 구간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 구간. 이 구간이 있는 거죠. 이 뒤로는 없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뭔가 조금 미세하게 잡는다라고 하면은 이제 좀 더 타이트하게 이 종가를 여기로 올릴 수도 있어요. 아까 날봉 보조를 그은 거를 이렇게 올려서 잡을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더 러프하게 이렇게 내려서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거를 위에 거를 이런 식으로 내려 잡을 수도 있죠. 이렇게 조금씩 세부 조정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단기 보조로 매수를 받는다고 한다면요. 날봉 보조 지저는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 비트코인 골드는 바이낸스 차트랑 업비트 차트 둘 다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요. 편집을 해보고 이게 길지 짧을지는 한번 봐보고 앞으로 좀 설명하는 게 좀 적어진다라고 하면은 업비트 차트랑 바이낸스 차트 둘 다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